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오늘은 병인일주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영상은 굉장히 짧습니다. 긴 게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다고 볼 수도 있고요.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제가 전달해야 될 내용만 간단하게 요약하고 전달하고 끝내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끔 영상이 짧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팩트적인 것만 전달하고 끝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병인일주를 볼게요. 목생화죠. 밑에 있는 게 위로 올라가는 것이죠. 나는 명예적인 사람이다. 명예로운 사람이다. 그리고 이 목생화가 된다라는 거는 내가 배운 거를 보여주겠다라는 것이죠. 그게 일종의 뭐 목화통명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배운 거를 병화를 통해서 보여주겠다. 보여주는 사람이죠. 보여주는 사람은 거짓말을 하면 안 되겠죠. 병화일간들이나 뭐 병인, 병오, 병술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거짓말을 한다, 얼굴에 다 드러나게 돼 있다, 이런 건 통변에 쓰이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그러므로 병화일간들은 거짓말을 하면 다 보인다. 솔직해야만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사신에는 역마죠. 역마라는 거는 시작의 기운을 의미를 하죠. 시작의 기운을 의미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년 2025년 뭐 을사년 같은 경우는 지지로 사화가 들어오죠. 이 병화가 사화의 뿌리를 내리겠죠. 인사형이 되겠죠. 인사형이면 그냥 목생화죠. 목생화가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진다. 내 마음이 굉장히 다급해진다. 지지로 나랑 똑같은 비견이 들어온다는 말은 독립성을 의미를 하고 내 거를 하고 싶다라는 이제 의미가 들어가기 때문에 남 밑에 일을 했던 분들은 이제 나는 네 밑에서 일할 마음이 없고 내 걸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뭐 신강한 사주거나 신약한 사주였는데 내 거를 못하고 있었는데 지지로 사화가 들어오면 목생화로 이제 내 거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힘이 실리는 것이죠. 임인 계묘년에는 직장 생활을 내가 했었는데 인사형으로 살짝 조절을 하면서 이제 나는 내 것을 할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인사형을 한다고 해서 다 자기 일을 하는 분들이 있다고는 볼 수는 없겠죠. 그건 사주 구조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건 다음에 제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장간을 보시면 무토, 식신이죠. 지장간 여기에 있는 글자는 앞에 계절이 넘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축의 계절이 넘어와 있다. 축이 무토의 모양으로 넘어와 있다. 그리고 병화는 중기에 있는 글자는 삼합을 의미합니다. 삼합. 삼합. 삼합이 뭐죠? 인원수를 지향을 한다라는 것이죠. 나는 이거를 지향을 하고 이거를 하고 싶은 사람이다라는 뜻이죠. 예. 그리고 갑이라는 것은 온전히 이 인목의 기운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장간 안에서 인사형을 하고 있는 것이죠. 목을 지지로 내리면 인이고 병을 지지로 내리면 사화가 되는 것이죠. 인사형이죠. 어떤 한 가지 기운이 강하면 형이고 예를 들어서 목 기운이 강하면 그냥 목생화죠. 근데 인목이 약하면 인사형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편인이라는 게 뭐죠? 상상력이죠. 상상력. 무언가 내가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병화도 양이고 인목도 양을 뜻하죠. 양대 양이죠. 양대 양. 양대 양이다. 양이 양을 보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석이 이렇게 있는데 N극이랑 N극이 만난 것이죠. 서로 밀어내겠죠. 밀어낸다라는 말은 이게 붙으려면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편인이라는 거는 공인된 것이 아니라 민간적인 거죠. 민간적인 것. 공인 자격이 아니라 민간 자격일 가능성이 높고, 내가 하고 싶은 공부, 내가 취하고 싶은 자격이라는 뜻이죠. 오랫동안 내가 쓰고 싶은 자격이다라는 뜻인데 편인이기 때문에 쓰이는 곳이 한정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공립에서 교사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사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편인이기 때문에 내 자격이 쓰이는 곳이 한정이 된다. 공부를 하더라도 우리처럼 이런 명리라든지 남들이 쉽게 하지 않는 그런 학문에 공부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정인이라는 것은 공적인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공부라든지 이런 공부를 하는 그런 것이고, 편인은 치우쳐진 것이죠. 내가 머리를 써서 내가 하고 싶은 공부, 내가 따고 싶은 자격, 뭐 이런 걸 뜻하는 것이죠. 민간 자격도 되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성이 많고 생각이 많다라는 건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많다. 정묘랑 차이점이 뭐죠? 정묘랑 병인의 차이점이, 정묘는 음이죠. 굉장히 음적이다. 묘도 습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음목이죠. 이 정묘는 욕심도 많고 내가 하는 일이 굉장히 구체적이다라고 본다면, 병인 같은 경우는 멀티다라고 보면 됩니다. 멀티. 잘하는 게 많다라는 것이죠. 나는 근데 단점으로 작용을 하면 뭐냐? 한 곳에 정착이 안 되기 때문에 프리랜서라든지 계약직이라든지 뭐 이런 단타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업종에 종사를 할 가능성이 높죠. 교사를 하더라도 뭐 기간직, 기간제 교사 뭐 이런 식으로 오늘도 어김없이 저기 헬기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제가 한 2시간째는 헬기가 안 지나갔었는데 제가 이것만 하면 헬기가 지나갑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좀 황당합니다, 제 입장에서. 어쨌든 이렇게 병인 일주들 같은 경우는 뭐 계약직이라는 프리랜서라든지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쨌든 이 병화라는 거는 멀리 비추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쓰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떤 한정적인 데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정화는 한정적으로 쓰임이 생긴다면 병화는 여러 군데 쓰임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발현이 됩니다. 어쨌든 내년 2025년도 같은 경우는 병인일주들 같은 경우는 인사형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화기운이 강해진다라는 거는 어쨌든 내 일을 추구를 하고 독립성이 강해지기 때문에 사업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해지는 것이죠. 직업적으로 보면은 뭐 언론, 방송, 뭐 전문직, 계약직, 교육직, 그리고 뭐 의료라든지 교육이라든지 뭐 이렇게 IT 통신 그런 물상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직업이 발현이 많이 됩니다. 애정적으로 보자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축이라든지 진이라든지 이렇게 상관이라든지 식신일이 들어와서 목이 이렇게 극을 해줄 때 애정운이 발생을 하겠죠. 신축년이라든지 갑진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지로 해수가 들어오면 육합이 되죠. 뭐 이런 걸 육합인연이라고 하는데, 이 합이 된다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니죠. 편관이죠. 언제 떠날지 모른다. 자수가 들어오면 정관이 들어오죠. 쉽게 바뀌지 않겠죠. 예, 발을 정자니까. 그리고 인사신의 역마이기 때문에 쉽게 떠날 가능성이 높죠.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지지로 신이든 유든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인신충, 인유 원진으로 걸리죠. 이런 식으로 인연이 되겠죠. 원진인연, 충인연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되겠죠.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주말 부부를 하면서 보면 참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병인일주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인사형이 발생을 합니다. 인사형이라는 거는 그냥 목생화입니다. 목생화. 내 인성의 힘이 빠지면서 사화를 생하면서 독립성이 생기면서 사업적인 행위로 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을목정인이라는 거는 목생화가 빨리 이루어지겠죠. 내가 이 자격을 빨리 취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고 이 정인이라는 걸 빨리 써서 내가 어떤 사업적으로 어떻게 발현이 빨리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욕심이 생기는 한 해가 되겠죠. 인사형은 그냥 간단하게 목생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은 조절하다라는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형벌, 수술 뭐 그렇게 본다라기보다는 간단하게 시작점에 있는 인사신의끼리의 조합은 언제든지 궤도 수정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시작을 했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금방 수정이 금방금방 이루어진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인사형이라는 거는 빨리빨리 수정이 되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빨리 갈아타고 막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겠죠. 을사년 같은 경우는, 병인일주들 같은 경우는. 뭐 연애적으로도 봤을 때는 지지 비견이 들어오기 때문에 연애적으로는 조금 애매할 가능성이 있죠. 독립성이라는 거는 내 할 일이 늘어나기 때문에 연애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많기 때문에 연애를 뒤로 미룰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인계묘년에 상처를 많이 받으셨던 분들은 그냥 을사년에는 내일 하면서 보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커지겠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병인일주를 간단하게 또 봤습니다. 길게 하려고 애를 썼는데 역시나 13분을 넘기지를 못하네요. 어쨌든 시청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